왜 허락도 없이 였어요. 그러면 왜 허락을 받고 진짜 사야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나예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생리컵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습니다. 우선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 쌈마이웨이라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치타 언니랑 제아 언니가 여튼 두 분 다 센 언니라서 완전 제 스타일이거든요. 성이나 연인이나 친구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도 너무 시원시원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제가 자주 즐겨보고 있어요. 여튼 그냥 언니들이 제 스타일입니다. 제가 이 쌈마이웨이를 <laughs> 보는 사연 중에 여자친구가 이제 선물 받은 생리컵을 남자친구가 발견하고 이거를 왜 샀냐고, 왜 허락도 없이 샀냐고 화내면서 뺏어갔다라는 사연을 보게 된 거예요. 너무 이슈가 돼서 제 친구들이 저한테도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이거 봤냐면서. 그래서 이거 진짜 알려줘야겠구나 하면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만약 생리를 하는 여성들이 어떤 고통을 느끼고 있는지 조금이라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전 영상을 보고 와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100번 양보해서 그 남자친구분이 생리에 대해서 모르고 여성의 성기 구조도 모르고 왜 생리컵을 사용하는지도 모른다고 치자고요. 이거는 사실 여성분들도 이해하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남자들은 생리를 안 하기 때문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모를 수밖에 없는 거 완전 이해합니다. 그럼 이 남성분이 그때 그 생리컵을 발견하고 뭐라고 얘기했어야 됐냐면요. 내가 생리컵을 잘 모르는데 왜 생리대 말고 생리컵을 쓰는 거야? 라고만 물어봤어도 이렇게 여성분들의 화를 키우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게 왜 다른지 아세요? 적어도 이렇게 물어보면 기특합니다. 그래, 네 입장에서는 내가 생리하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왜 생리컵을 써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지. 그래, 그래도 이렇게 물어봐주니까 센스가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사실 100이면 100 여성분들이 이렇게 물어보기만 해도 내가 왜 생리대 대신에 생리컵을 쓰는지 잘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무작정 생리컵을 발견하고 화내고 왜 쓰냐 그러고 이제 사연 중에 남자친구분이 한 말은 아니지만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생리컵을 사용하면 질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 생리컵 사용하면 느끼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내 여자친구한테 얘기했다면 이거는 성희롱이에요. 연인 사이에 성적인 대화 할 수 있죠. 성적인 농담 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대화하는 건 성희롱입니다.
그래서 연인 사이에 이런 성희롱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또한 오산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성인용품이면 어때서요? 내가 성인용품 사용하면 뭐가 어때서요? 그냥 생리컵, 생리대를 떠나서 내가 무슨 기구를 쓰든 내가 어떻게 자위를 하든 그게 남자친구랑 무슨 상관이죠? 서로 건강한 성인이고 성적인 욕구가 있다면 자위를 하는 건 굉장히 자연스럽고 건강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했던 말 중에 가장 저를 화나게 했던 말은 왜 허락도 없이 였어요. 그러면 왜 허락을 받고 진짜 사야 되는 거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생리를 할 때 빡치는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보태서 이 영상에도 설명을 하자면 일반적인 그 부착형 생리대를 쓸 때 물론 유기농 순면 생리대를 제외한 다른 부착형 생리대를 사용할 경우에는요, 화학 성분에 의해서 생리통이 더 증가하거나 또 냄새도 심하고요, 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 생리 중에 이 생리혈이 갑자기 많이 뭉쳐서 나올 때는 그 느낌이 정말 불쾌해요. 게다가 생리통이 줄어든다는 건 거의 삶의 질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리통을 줄일 수만 있다면 어떤 걸 사용하든 내가 실험적으로 해볼 수 있죠. 심지어 만약에 내가 알러지나 아토피나 피부가 예민하다거나 연약하다거나 그렇다라고 한다면 생리대를 사용하는 건 굉장히 불편하고 힘든 일입니다. 짓무른다는 말 아시나요? 정말 여성분들이 이렇게 습하고 지속적으로 사용했을 때 특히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다른 생리용품을 사용할 수 있는 것 중에 옵션 중에 하나가 생리컵인 겁니다. 모를 수도 있고 또 모르는 게 당연해요. 왜냐면 한국의 성교육이 여기까지 해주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해하지만 이제부터 알게 되셨다면 그렇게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모르니까 알려달라고 말씀하시고 여전히 성인용품 아니야? 질 늘어나는 거 아니야? 느끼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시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내 생리와 내 성생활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신경 꺼주세요. 라고 정중하게 말씀드릴게요. 언제나 여러분의 나를 존중하는, 상대를 존중하는, 서로를 존중하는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